안녕하세요. 임준입니다. 자, 오늘은 2025년 1월에 시작하는 종합평가 줌 클래스를 안내해 드리려고 왔습니다. 3개월 과정이에요. 그러니까 1월부터 3월까지 하는 수업입니다. 월요일, 수요일, 금요일 저녁 8시부터 9시까지 수업을 하고요. 문의사항이 있으면 이 번호로 전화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조금 이따 안내해 드리겠지만 kakaotalk으로 연락하는 게 가장 좋고요. 월요일, 수요일, 금요일, 월요일, 수요일, 금요일이니까 이렇게 1월에 12번, 2월에도 12번, 3월에도 12번이 있습니다. 여기는 설 연휴죠. 설날에는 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은 KIIP 종합평가를 준비해야 되는데 이 KIIP 종합평가는 이렇게 36문제, 객관식으로 그러니까 1, 2, 3, 4번 중에 선택하는 거 있잖아요. 이런 문제가 36문제 나와요. 그 중에 한 18문제 정도가 한국어 문제입니다. 이거는 문제가 없죠, 여러분들. 그런데 뒤에 부분에 18문제, 이거는 한국사회이해, 이 부분에서 18문제가 나오는데 이거는 문제가 있어요. 그죠? 잘 모르겠죠. 그러니까 이 부분을 중심으로 공부합니다. 이 부분은 공부하지 않아요. 여러분은 문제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만 집중적으로 36시간에 걸쳐서 공부를 할 건데요. 이런 식으로 사회교육, 문화, 정치, 경제, 법, 역사, 지리를 공부하게 됩니다. 선생님, 이렇게 36시간을 공부하면 모두 다 알 수 있습니까? 종합평가에 나오는 것들을 다 맞출 수 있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 수업을 들으면 이 뒤에 있는 부분들 반드시 다 맞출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수업을 듣고 열심히 공부해서 꼭 합격했으면 좋겠습니다. 선생님, 구술시험 어떻게 해요? 말하기 시험. 여기에서 나와요. 여기에 있는 내용들이 구술시험, 말하기 시험으로 나오니까 이 부분도 준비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신청 방법 알려드릴게요. kakaotalk으로 연락해 주시면 좋겠어요. itsmejoon@hanmail.net 여기로 연락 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제가 kakaotalk으로 샘플 영상을 보내드릴 거예요. 이 영상을 확인하시고 이 수업이 나에게 도움이 된다 이런 분들은 입금 후에 등록 신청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등록 신청을 해주시면요. 제가 오픈 채팅방에 초대를 해드릴 거고 이 오픈 채팅방에서 수업 자료와 수업 영상을 공유합니다. 꼭 들어오시고요. 그리고 줌 링크를 공유해드립니다. 그 줌 링크로 들어오셔서 월요일, 수요일, 금요일 저녁 8시에 수업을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주의사항 안내해 드릴게요. 어떤 학생들은 선생님, 저 저녁 8시부터 9시까지 수업을 못 들어요. 괜찮아요. 수업 시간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수업이 끝날 때마다 예를 들어서 월요일 수업이 끝나면 월요일 수업 비디오, 수업 영상을 바로 보내드립니다. 그걸 보면 되니까요.
수업 시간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럼 뭐가 중요하냐? 레벨이 중요합니다. 여러분들이 이 수업을 들을 수 있는 한국어 수준이 되느냐? 수업 수준이 중요하니까 샘플 영상을 보고 제 한국어 실력이 임준 선생님의 설명을 이해할 수 있는 수준입니다. 이런 분들만 수업을 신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이거 아주 중요한데요. 수업 영상을 한 번만 듣는 게 아니에요. 제가 비디오를 드리면 반복해서 여러 번 들으셔야 됩니다. 왜냐면요, 여러분들은 천재가 아니잖아요. 한 번만 듣고 다 외우는 사람은 없습니다. 여러 번 반복해서 듣고 꼭 합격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종합평가 합격을 기원합니다. 제가 열심히 가르치고 열심히 설명하고 여러분들이 합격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여기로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